전쟁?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현장 테스트라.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나는 따른다. 간다. 정수가 뭐지? 모든 나는 변화한다.
정수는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다 정수가 이 무리는 약하다. 무너질 거다. 나는 따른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나와라, 글레벡. 나가자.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보고 있다. 간다. 나는 모든 것은 변한다.
3분 남았습니다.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정수는 내가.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간다. 나 변화가 온다. 보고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나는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다. 적들이 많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정수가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의 재생무기와 공유 중, 시계 진행 중. 듣고 적들이 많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모든 것은 변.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모자라. 이제 딱
동맹이 또 위험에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나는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병력이 공격받고 이 상황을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모든 것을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위기일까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오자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른 게 없.
변화가 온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정수는 내가 갖는다. 듣고 있다. 모든 것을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변화. 정수가
저그 진화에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저는 용암이 수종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나는 변화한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어.
진화 완료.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복것을 가장 변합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환경 안정화 장치가 50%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일을 해냈군요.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적들이 어서 나와. 나는 수집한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고
정수 듣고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있다.
지금 감지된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도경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듣고 있다. 정수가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변화가
적이 우리의 동맹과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집중해라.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나는 수집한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모든
병력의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이 상황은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이 우리의 동맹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적의 공격을 시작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알레백이 다시 강해졌다. 변화가 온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치료 진행 중.
나중에 의뢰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정수가 모든 난 정수 내가 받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싸워라 레벡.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동맹의 지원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적의 공격이 진화 완료. 합리적 결정을 아름답지 않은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마음대로 해라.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변화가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난 살아있다. 정수가 변화가 온. 정수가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어. 정수는 내가 나는 수집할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무엇도 나를 막지 못한다.
모두 정리됐.